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제 채널로 돌아오셨군요. 자동차 세계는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으로 가득 차 있으며 한국 시장에서 가장 흥미로운 신차 중 하나는 이천이십오 현대 포터 이 픽업 트럭 캠퍼, 그 중에서도 스페셜 에디션인 얼리미티드 자이언트 트럭 캠퍼 버전입니다. 이 모델은 한국과 여러 시장에서 내구성과 효율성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다재다능한 소형 픽업 트럭 플랫폼인 현대 포터를 기반으로 하여 완전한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 격상시켰습니다. 도로 위나 캠핑장 어디에서든 시선을 사로잡는 오렌지 색상으로 실용성과 모험적인 생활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편의성과 활용성의 균형을 이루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현대 포터 이 얼리미티드 자이언트 트럭 캠퍼의 핵심은 강력한 디젤 powertrain입니다. 도심 주행이나 고속도로 주행 모두 충분한 토크와 견인력을 보장하며 포터가 늘 인정받아온 성실한 엔진 특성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부드러운 가속, 낮은 소음, 그리고 뛰어난 신뢰성을 갖추었고 차체가 크지 않아 대형 픽업 기반 캠퍼보다 도심 주행이 훨씬 용이합니다. 그러나 캠퍼 모듈을 더해주면 넉넉한 이동식 생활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연비와 힘의 균형 덕분에 장거리 여행에 적합할 뿐 아니라 캠퍼 모듈을 분리하면 일상적인 사용에도 매우 편리합니다. 이 차량의 진정한 차별점은 캠퍼 모듈입니다. 현대는 얼리미티드 자이언트 트럭 캠퍼를 설계하면서 작은 공간 안에서 최대의 편안함을 제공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오렌지 색상의 캠퍼 내부에는 이에서 세 명이 편히 잘 수 있는 침대 공간, 캠핑 장비를 위한 여러 수납 공간, 소형 스토브와 싱크대, 냉장고를 갖춘 간단한 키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불필요한 군더더기를 배제하고 꼭 필요한 요소만을 담아 여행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내부 소재는 내구성이 높고 청소가 쉬워 야외 활동 후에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트럭 캐빈 또한 최신 기술을 반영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내비게이션이 포함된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스마트폰 연결 기능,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모니터링 같은 첨단 안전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기능 덕분에 복잡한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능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눈에 띄는 오렌지 색상은 모험적인 차량의 개성을 강조하며 캠퍼 유닛은 포터 이 플랫폼 위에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큰 창문은 실내의 자연광을 가득 들여 개방감을 높이고 roof rail, 엘이디 조명, 보강된 범퍼 같은 실용적인 요소들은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캠퍼 모듈의 무게를 감당하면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하도록 조율되었습니다. 세부 제원을 보면 이천이십오 현대 포터 이 얼리미티드 자이언트 트럭 캠퍼는 캠핑 장비와 개인 소지품을 실을 수 있는 다목적 적재 능력을 제공합니다. 효율적인 디젤 엔진은 강력한 출력과 연비 사이의 균형을 잘 맞췄습니다. 대형 외국산 캠퍼 트럭에 비해 차체가 작아 좁은 공간에서도 다루기 쉽고 동시에 이동식 주택의 기능성을 그대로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기후 제어 옵션, 태양광 충전 기능, 모듈형 추가 장비 등 다양한 확장 기능을 제공하여 단기 여행부터 장거리 캠핑까지 사용자 취향에 맞춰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캠퍼 차량의 인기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자유와 유연성을 추구하는 현대인의 트렌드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포터이는 신뢰성 있는 트럭을 기반으로 진정한 모험용 캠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오렌지 색상은 독창적이고 개성 있는 이미지를 더하며 내외부 기능은 화려함을 넘어 실질적으로 유용한 동반자가 되게 합니다. 한국의 정밀한 자동차 기술과 현대적 라이프스타일이 결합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와 트럭, 최신 자동차 혁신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 이 채널은 항상 상세한 리뷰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현대 포터 이 얼리미티드 자이언트 트럭 캠퍼에 대해 즐겁게 보셨다면 꼭 구독하시고 슈퍼 채널 더 Auto Motive와 함께 앞으로도 새롭게 등장하는 모델과 기능에 대한 심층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